뛰어, 그냥 뛰어, 뛰어, 뛰어요, 그냥.
아직 못 탔어요.
아, 끼었어, 끼었어.
아,
저 찰리 찰리 맥스 찰리 맥스
아직 못 탔어요.
오케이, 오케이, 올라오세요.
찰리 맥스 태우고
네, 빨리 올라와요.
저 못 탔어요, 엔지니어.
자,
차 어떻게 타려고? 차 맥스를 어떻게 타?
올라와요, 올라와. 아까 탔던데?
다 밟고 올라가, 다 밟고, 다 밟고 올라가.
근성이야, 근성. 아니.
근성?
내 앞길을 막을 수는 없을 것이다.
내 거야.
아, 스페이스 어떡해.
못 탔어요, 저 못 탔어요.
아,
네.
아, 떼진이 뭐해, 떼진이 뭐해.
스페이스바.
못 탔어요.
빨리 타세요, 빨리.
엔지니어란 말이에요.
중간에 연막탄 던질 거예요. 너무 안 죽으면.
상승 go go.
네, 쟤들 좀
아직 못 탔어요.
자, 올립니다.
연막탄보다 섬광탄이 개쩌는데? 진탕은 어때요?
아예 안 보이잖아. 너무 안 보이니까.
탕은?
자, 올라가세요.
섬광탄이 개쩌는데, 섬광탄?
파라곤님 못 탔어, 파라곤님.
비제님 올리세요. 시작. 올리세요. 곧 올리세요, 비제님.
정말 고맙습니다.
못 올리시고, 뭐야, 벌써 떨어진 사람 있어, 지금.
벌써 떨어지면 안 되지.
저 막아줬어요.
<laughs>
신세를 졌군요.
몇 살?
난 몰라, 난 몰라.
또 떨어졌어요. 뛰어.
4,
오케이.
저 못 탔어요.
3, 1, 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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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, 시작, 시작.
뛰어.
오, 선생님, 아, 힘드시네.
어, 이거 기가.
아, 진짜. 답이 없는, 답이 없는. 아까 엘리랑 많이
아, 어.
아니, 2단계, 2단계 천천히 해야지. 너무 촛불 쳐도 빡세잖아. <laughs> 빡세.
아, 안 돼.
아, 브라보 뭐야?
아,
뭡니까, 이거?
아, 뭐야, 아이씨.
뭐예요?
아.
뭐, 치즈님 아니야, 방금?
뭐야, 어떻게 된 거야, 방금?
저또 우승인가요?
사이드가 뒤집었어.
같이 못하려고 사이드가 뒤집었어.
가지고 파일러 일로 와. 일로 와. 나랑 1대1 면담 좀 하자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, 빨리. 가지고 파일러 나 따라와, 빨리. 일로 와. 1대1 면담 좀 하자, 일로 와봐.
정말 고맙습니다.
다시 뽑을게요. 아, 잠깐만.
가지고 파일러 일로 와.